일 위 워렌 버핏. 워렌 버핏은 오마하의 현인이 짐 시몬스보다 높은 평균 수익률을 기록해서 역대 최고의 투자자 일 위에 오른 걸까? 그건 아닙니다. 워렌 버핏을 역대 가장 위대한 투자자로 만든 것은 그가 거의 육십 년 동안 전체 시장보다 좋은 실적을 냈기 때문입니다. 천구백육십오 년에서 이천십구 년까지 에스앤피 오백이 연평균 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는 동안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는 연평균 이십 점 삼 퍼센트의 복리 수익률을 기록했으며 천구백육십오 년 버크셔 해서웨이에 만 달러를 투자했다면 이천십구 년 이억 칠천사백사십만 달러로 불어난 수익률입니다. 똑같은 만 달러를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했다면 같은 기간 백구십칠만 달러로 불어나는 것과 비교해 엄청난 차이입니다. 그런데 지난 십 년 동안 버크셔 해서웨이는 에스앤피 오백을 이기지 못했고, 그러나 지금까지 그가 기록한 장기적인 실적이 상상을 초월한 실적이라는 것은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.